야, 예진!
뭐야 너?
너 아직 안 갔냐? 나 기다렸냐?
그래, 나 살 거 있어서. 근데 너 요즘 왜 이쪽으로 다니냐? 원래 반대로 갔잖아.
그래? 나 집 이쪽이야.
아,
근데 왜 너 혼자 먹냐? 나도 한 입만.
아이씨.
아, 왜? 한 입만.
안 돼.
아, 진짜.
가방 한번 열어봐.
왜?
안에 바나나 우유 더 있어.
오, 내 거야?
뭐래, 원 플러스 원.
아,
싫음 말고?
휴, 그럴 리가. 잘 마실게.
야, 왜 날아?
너 이거 안 닫지? 어제 다친 발목은 괜찮으십니까?
아, 예, 괜찮습니다.
야, 너 조심해. 한 번 삐면 계속 빈다 그거.
조심해야지 뭐.
병원 갈 정도는 아니고?
음, 그건 아니야.
그럼 다행이고. 맞아. 너 그거 알아?
응?
해찬이 연애한대.
어? 진짜? 누구랑?
오.
내가 아는 사람이야?
심지어 선배래.
미쳤다.
와, 난 진짜 걔 그렇게 당돌한 놈인지 몰랐잖아.
대단한데.
그니까.
난 못해.
어? 아니 뭐 그래도 연애는 할 수 있지 않나?
음, 그치? 선배랑은 못할 것 같다고.
아, 난 또. 아, 하여튼 대단해. 맞다. 너 그럼 그것도 알아?
뭐?
아, 이거 좀 센데 말해도 되나?
왜? 또 뭐 있어?
진짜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.
뭔데 말해봐.
사실 너 신발끈 풀렸어.
응?
인사 잘한다.
이게 진짜. 너 근데 바지 왜 이렇게 짧아?
아, 나 진짜. 아니, 올해 키가 벌써 오 센티미터나 큰 거야. 이거 풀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.
진짜 짧다.
야, 그래서 지금 너랑 나랑 한 이십 센티미터 차이 날걸?
그 정도나 차이 나나 우리가?
한 이십오?
에?
아, 그쯤 되지. 나 완전 커 진짜.
좋겠다.
웃기네.
나 이제 슬슬 가야겠다. 학원 때문에.
아, 그래?
너도 시험 공부 좀 하지?
내 성적 뻔히 알면서 그런다.
그니까 공부를 해야죠.
어, 그래도 예체능은 만점인데. 야, 손 내밀어봐.
손은 왜?
단 걸 먹어야 머리를 쓰지.
뭐야? 고맙다.
야, 나도 원 플러스 원이라 주는 거거든. 봐봐, 내 것도 있어.
어련하시겠어. 나 갈게.
아, 청소를 좀 일찍 끝낼걸. 아, 데려다 줬어야 하나? 아, 좀 그런가? 아, 아, 집이나 가자.
어? 야, 너 여기서 뭐해?
어, 나 잠깐 만날 사람 있어서.
뭐야, 누군데? 남자야?
에이, 뭐래. 아니야.
그래? 그럼 내일 봐.
아, 내일 봐.